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해 봤을 겁니다. 한밤중 잠결에 찾아오는 그 섬뜩한 고통, 악, 소리도 지르기 전에 다리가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그 느낌, 저 역시 그랬습니다. 그저 나이 탓이겠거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을지 모르지만 사실 이건 여러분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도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45년 경력의 응급의학과 전문의 박재현입니다. 수많은 생사가 오가는 응급실에서 저는 수도 없이 목격했습니다. 단순한 쥐인 줄 알았던 다리 경련이 치명적인 질환의 전조였고 심지어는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으로 이어진 안타까운 사례들을 말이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고통을 단 3초 만에 잠재울 수 있는 놀라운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한 지점만 정확히 눌러주면 그 참기 힘들던 고통이 거짓말처럼 사라질 겁니다. 단순히 근육이 뭉친 게 아니라 더 심각한 질병의 경고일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진실과 함께 완벽한 해결책까지 오늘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릴 테니 놓치지 마세요. 이 짧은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지켜줄 결정적인 순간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이처럼 귀한 정보가 여러분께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무료 클릭 한 번으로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소중한 정보들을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특히 편안하고 건강한 노년을 꿈꾸는 우리 부모님들을 위해서 말이죠. 자, 그럼 먼저 다리 쥐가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알아볼까요? 의학적으로는 야간다리 경련이라고 부르는데요. 우리 몸의 근육이 갑자기 통제 불능 상태로 과도하게 수축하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특히 밤에 편안히 잠들었다가 종아리, 발가락, 심지어 허벅지까지 근육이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리며 극심한 고통을 안겨주는 것이 바로 이 야간다리 경련입니다. 응급실에서 제가 가장 흔하게 마주하는 환자분들의 증상은 바로 갑작스럽고 극심한 통증입니다. 많은 분들이 근육이 돌덩이처럼 딱딱해진다고 표현하시죠. 맞습니다. 경련이 발생한 부위를 만져보면 마치 시멘트처럼 굳어버린 근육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개 몇 초에서 몇 분 안에 저절로 풀리지만 때로는 10분 이상 지속되어 사람을 진땀 빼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야간 다리 경련이 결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지난주에도 한 70대 여성분이 새벽 3시에 극심한 다리 경련으로 응급실에 실려오셨는데 정밀 검사 결과 놀랍게도 심각한 혈액순환 장애의 명백한 신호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야간 다리 경련이 발생하는 걸까요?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모든 것을 차근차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오늘 공개할 3초 마법 지압법은 정말 놀라운 효과를 자랑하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꼭 따라 해보시길 바랍니다. 정확한 원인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야간 다리 경련을 완벽히 예방하는 첫걸음입니다. 45년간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가장 흔하게 보는 야간 다리 경련의 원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근육의 과도한 사용입니다. 하루 종일 서서 일하시거나 갑자기 무리하게 많이 걸은 날, 밤에 다리에 쥐가 자주 나신다면 바로 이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근육이 과도하게 피로해지면 밤의 회복 과정에서 경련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둘째, 의외로 간과하기 쉬운 잘못된 수면 자세입니다. 특히 무릎을 구부린 채 웅크리고 자거나 발끝을 아래로 축 늘어뜨린 채 자는 습관은 종아리 근육을 단축시켜 경련을 유발하기 딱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지만 다리 사이에 베개를 끼우거나 이불이 발끝을 너무 압박하여 아래로 눌리게 자는 것도 위험합니다. 셋째, 제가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싶은 수분 및 전해질 부족입니다. 특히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같은 전해질이 부족하면 근육의 수축과 이완 균형이 깨지면서 경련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무더운 여름철 땀을 많이 흘리거나 평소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는 분들에게서 흔히 나타납니다. 넷째, 피할 수 없는 노화 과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줄어들고 근육에 신호를 전달하는 신경 기능도 약해집니다. 특히 60대 이후부터는 야간 다리 경련을 경험하는 빈도가 현저히 증가하는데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적절한 관리로 충분히 그 불편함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복용 중인 약물의 부작용입니다. 특히 이뇨제, 일부 고혈압약, 콜레스테롤 저하제 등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뇨제는 칼륨 배출을 촉진하고 특정 고혈압약은 근육 수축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약물을 복용하고 계신다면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해 보시길 권합니다. 여섯째, 가장 심각하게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당뇨병, 말초 혈관 질환, 심부정맥 혈전증 같은 질환이 있다면 다리로 가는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에는 65세 남성분이 야간 다리 경련으로 오셨다가 심각한 혈관 폐색이 발견되어 응급수술을 받으셨던 충격적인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원인들이 있지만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응급처치와 예방법으로 충분히 관리하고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응급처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제가 오늘 소개할 3초 마법 지압법은 정말 놀라운 효과를 자랑하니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다리에 쥐가 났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통증의 지속시간과 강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45년간 응급실에서 검증된 4단계 응급처치법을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정확한 순서대로 하는 것이 핵심이니 꼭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1단계는 발끝 몸통 쪽으로 당기기입니다. 쥐가 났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행동은 바로 이것입니다. 무릎을 곧게 편 상태에서 발끝을 여러분의 몸 방향으로 최대한 끌어당겨 주세요. 이때 절대 급하게 당기지 마시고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지그시 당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략 30초 정도 유지하면 뭉쳤던 근육이 서서히 이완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만약 혼자서 당기기 힘드시다면 벽에 발바닥을 대고 몸을 앞으로 기울이는 방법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특히 종아리 경련의 특효약과 같은 방법이죠. 2단계는 스트레칭 및 마사지입니다. 급한 불을 껐다면 이제 부드러운 스트레칭과 마사지로 근육을 달래줄 차례입니다. 발끝 당기기로 통증이 어느 정도 가라앉으면 종아리 근육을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주물러주세요. 발바닥까지 함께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면 좋습니다. 특히 아킬레스건 주변을 집중적으로 마사지하면 효과가 뛰어납니다. 너무 세게 누르기보다는 적당한 압력으로 5분에서 10분 정도 꾸준히 해주시면 딱딱하게 굳었던 근육이 점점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3단계는 오늘 영상의 핵심 3초 마법 지압법 승산혈입니다. 이 지점만 정확히 알고 제대로 눌러주면 그 끔찍한 다리 경련을 놀랍도록 빠르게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승산혈의 위치를 정확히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종아리 뒤쪽 가장 볼록하게 튀어나온 근육의 정중앙을 찾아보세요. 그 지점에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아래로 내려간 곳이 바로 승산혈입니다. 자, 이제 지압하는 방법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승산혈을 찾았다면 수직으로 깊숙이 눌러주세요. 이때 3초간 꾹 누르고 1초 쉬고 다시 3초간 누르는 것을 5회 반복하는 겁니다. 압력은 살짝 아프지만 참을 수 있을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약하면 효과가 미미하고 너무 세게 누르면 오히려 근육이 긴장할 수 있습니다. 올바르게 지압하면 뭉쳤던 부위에서 시원한 느낌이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실제로 지난주에 극심한 야간 다리 경련으로 응급실에 오신 75세 여성분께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세상에 이게 이렇게 효과가 좋을 줄이야. 진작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라며 감탄하시더군요. 4단계는 따뜻한 온찜질입니다. 마지막으로 따뜻한 온찜질을 해주세요. 따뜻한 수건이나 핫팩을 경련이 일어났던 부위에 10분에서 15분 정도 올려두세요. 온찜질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핫팩이 없다면 따뜻한 물에 수건을 적셔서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화상을 입지 않도록 온도를 꼭 확인해주세요. 이 4단계 응급처치법을 순서대로만 따라 하시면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10분 안에 놀랍도록 빠르게 완화될 겁니다. 잠시 후 영상 후반부에서는 언제 응급실에 가야 하는지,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위험 신호까지 상세히 알려드릴 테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정보는 여러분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응급처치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방입니다. 지금부터는 야간 다리 경련을 아예 찾아오지 못하게 막는 예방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밤잠을 설치게 하던 다리 경련의 빈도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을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리 경련은 치료하는 것보다 애초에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45년간 응급실에서 제가 직접 보고 겪으며 체득한 가장 효과적인 예방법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공개합니다. 첫째, 올바른 수면 자세 유지하기입니다. 잠자리에서의 자세는 야간 다리 경련에 생각보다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다리를 쭉 펴고 편안하게 자는 것입니다. 무릎을 구부린 채 웅크리거나 엎드려서 발끝이 아래로 향하게 자는 자세는 반드시 피해주세요. 이불이 너무 무겁거나 발끝을 꽉 조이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발가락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이불을 느슨하게 덮어주세요. 또한 무릎 아래에 베개를 받쳐 다리를 살짝 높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간혹 침대 끝에 발을 대고 자는 분들이 있는데 이 역시 발목을 아래로 꺾이게 만들어 경련을 유발할 수 있으니 발이 자연스러운 중립 자세를 유지하도록 신경 써주세요. 둘째, 취침 전 간단한 스트레칭 루틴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5분에서 10분만 투자하는 이 간단한 스트레칭이 야간 다리 경련 예방에 놀라운 효과를 발휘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종아리 스트레칭부터 알려드릴게요. 벽에서 팔 길이만큼 떨어져 서서 벽에 손을 대고 한쪽 다리를 뒤로 쭉 뻗어주세요. 뒤쪽 발꿈치를 바닥에 붙인 채로 30초간 유지합니다. 양쪽 다리를 번갈아가며 3회씩 반복해주세요. 앉아서 하는 스트레칭도 좋습니다. 다리를 앞으로 뻗고 앉아서 발끝을 몸통 쪽으로 당기는 동작을 30초간 유지하세요. 이때 무릎을 구부리지 않고 곧게 펴는 것이 핵심입니다. 발목 돌리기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침대에 누워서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10회, 반시계 방향으로 10회 돌려주세요. 이처럼 간단한 스트레칭 중 하나만 매일 해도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긴장된 근육이 시원하게 이완될 겁니다. 셋째, 충분한 수분과 전해질 섭취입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마시고 계신가요? 성인 기준으로 하루 1.5리터에서 2리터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이나 운동 후에는 더 많이 마셔야 합니다. 전해질 보충도 매우 중요합니다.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 마그네슘이 가득한 견과류, 칼슘이 많은 유제품 등을 식단에 적절히 포함해주세요. 특히 바나나는 야간 다리 경련 예방에 정말 특효약과 같습니다. 다만 잠자리에 들기 2시간 전에는 너무 많은 물을 마시지 마세요. 밤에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나다가 오히려 다리 경련이 올 수도 있으니까요. 넷째, 건강한 생활 습관 개선입니다. 금연과 금주는 필수적입니다. 담배와 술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근육 기능을 저하시켜 경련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취침 전 음주는 몸을 탈수 상태로 만들어 경련을 유발하기 쉽습니다. 카페인 섭취도 조절해야 합니다. 과도한 카페인은 탈수를 일으키고 근육 긴장을 증가시킬 수 있으니 특히 오후 2시 이후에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다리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오래 앉아있거나 서서 일하는 직업을 가진 분들은 1시간마다 5분씩이라도 가벼운 다리 운동을 해주세요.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이거나 종아리 근육을 수축시키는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다리 혈액순환이 눈에 띄게 개선됩니다. 여섯째, 복용 약물 점검입니다. 현재 복용 중인 약물이 있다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세요. 특히 이뇨제, 고혈압약, 콜레스테롤 약 등을 복용하는 분들은 다리 경련이 약물 부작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약물을 임의로 중단하는 것은 절대 안 되지만 다리 경련이 심하다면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약물 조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복용 시간을 바꾸거나 다른 약물로 교체하는 것만으로도 증상이 크게 개선되기도 합니다. 마그네슘, 칼슘, 비타민 D 같은 영양제 섭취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이 역시 의사와 상담 후에 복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6가지 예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밤을 괴롭히던 야간 다리 경련의 80% 이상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방법을 실천해도 증상이 계속되거나 악화된다면 주저하지 말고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바로 언제 응급실에 가야 하는지에 대한 위험 신호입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될 수 있으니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야간 다리 경련 대부분은 집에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지만 때로는 우리 몸이 보내는 심각한 질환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 45년간 응급실에서 수많은 생명을 지켜보며 제가 놓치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한 위험 신호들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자주 묻는 질문들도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소중한 정보 모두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첫째, 경련이 점점 심해지고 낮에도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처음에는 가끔 밤에만 오던 경련이 시간이 갈수록 강도가 세지고 낮에도 불쑥 찾아와 빈도가 증가한다면 심각하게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걸을 때나 계단을 오를 때도 경련이 발생한다면 혈관 질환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만약 경련의 고통이 참기 어려울 정도로 심해지거나 하루에 여러 번 나타난다면 절대 지체하지 마시고 즉시 병원을 방문하세요. 다리가 저리거나 시린 증상이 함께 나타난다면 더욱 위험 신호입니다. 둘째, 새로운 약물 복용 후 경련이 심해지고 다른 부작용이 동반되는 경우입니다. 최근에 새로운 약물을 복용하기 시작했는데 다리 경련이 유독 심해졌다면 약물 부작용일 가능성을 높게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이뇨제, 스타틴 계열의 콜레스테롤 약, 일부 고혈압약 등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약물 부작용으로 인한 경련은 단순히 다리만 아픈 것을 넘어 전신 근육통, 극심한 피로감, 어지럼증, 심하면 구토까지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함께 나타난다면 지체 없이 응급실을 방문해야 합니다. 셋째, 다리에 갑작스러운 심한 붓기와 열감이 함께 있는 경우입니다. 다리 경련과 동시에 한쪽 다리가 갑자기 심하게 붓고 만졌을 때 뜨거운 열감이 느껴진다면 심부정맥혈전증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는 자칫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긴급 상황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앉아 있었거나 최근 수술을 받았거나 장거리 여행 후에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더욱 위험합니다. 다리에 생긴 혈전이 폐로 이동하면 폐색전증으로 이어져 사망에 이를 수도 있기 때문에 즉시 119에 신고하거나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넷째, 경련 부위가 멍든 것처럼 변색되고 통증이 며칠간 지속되는 경우입니다. 일반적인 다리 경련은 대개 몇 분에서 몇 시간 내에 완전히 회복됩니다.
하지만 경련이 일어났던 부위가 멍든 것처럼 색깔이 변하고 통증이 며칠 동안 가라앉지 않는다면 단순한 경련이 아니라 근육 손상이나 다른 심각한 질환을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경련 부위를 만졌을 때 딱딱한 덩어리가 만져지거나 피부색이 확연히 변했다면 근육 파열이나 혈종 형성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방치하면 더 큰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반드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다섯째, 경련과 함께 다리 마비나 감각 둔화가 동반되는 경우입니다. 다리 경련과 동시에 다리에 힘이 쭉 빠지거나 감각이 무뎌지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신경계 문제를 의심해야 합니다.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등이 원인일 수 있고 더 심각하게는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한쪽 다리 경련과 함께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거나 안면 마비, 극심한 두통 등이 동반된다면 망설이지 말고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이처럼 중요한 위험 신호들을 꼭 기억해 두시고 해당 증상이 나타난다면 절대 지체하지 마시고 응급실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응급실에서는 신속한 검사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찾아 적절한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미리부터 걱정하지는 마세요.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상황이 아니며 앞서 말씀드린 예방법과 응급처치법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대해 제가 직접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질문 1. 운동을 많이 하면 다리에 쥐가 더 잘 나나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운동과 다리 경련의 관계는 사실 복합적입니다. 갑작스럽게 운동량을 확 늘리거나 평소보다 과도하게 무리한 운동을 하면 근육 피로로 인해 밤에 야간 다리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적절하고 꾸준한 운동은 오히려 다리 경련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근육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경련의 빈도를 현저히 줄여줍니다. 특히 수영, 걷기, 요가와 같은 유산소 운동과 충분한 스트레칭이 효과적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운동 전후 충분한 스트레칭과 수분 보충입니다. 운동 중 땀으로 전해질이 많이 빠져나가면 경련 위험이 높아지니 운동 전후로 물을 충분히 마시고 바나나처럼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질문 2. 예방을 위해 어떤 음식을 먹는 게 좋나요? 야간 다리 경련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칼륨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바나나가 가장 대표적이고 감자, 고구마, 시금치, 아보카도도 아주 좋습니다. 특히 바나나는 취침 전 한 개 정도 드시면 야간 다리 경련 예방에 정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둘째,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견과류, 아몬드, 호두, 녹색 잎채소, 케일, 콩류, 생선 등이 좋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셋째, 칼슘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우유, 요구르트, 치즈 같은 유제품과 멸치, 뼈째 먹는 생선 등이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과도한 카페인, 알코올, 그리고 너무 짠 음식은 몸을 탈수 상태로 만들고 전해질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으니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질문 3. 혈액순환제나 영양제 복용은 도움이 되나요? 이 질문도 정말 많이 받습니다. 혈액순환제나 영양제는 무작정 복용하기보다는 정확한 진단 후에 필요에 따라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그네슘 영양제는 실제로 야간 다리 경련 예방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하루 200mg에서 400mg 정도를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제의 경우 특별한 혈액순환 장애가 없는 건강한 분들에게는 큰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무엇보다 영양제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함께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질문 4. 승산혈 지압은 매일 해도 안전한가요? 네, 승산혈 지압은 매일 해도 전혀 안전합니다. 오히려 예방 차원에서 매일 꾸준히 하시는 것을 적극 권장합니다. 경련이 발생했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도 하루 2, 3회 정도 지압해 주시면 다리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특히 취침 전 5분 정도 승산혈 지압을 해주시면 야간 다리 경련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앉아서 TV를 보시거나 책을 읽으실 때도 습관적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만 몇 가지 주의 사항이 있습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오히려 근육을 긴장시킬 수 있으니 적당히 아프지만 참을 수 있을 정도의 압력으로 해주세요. 또한 피부에 상처가 있거나 염증이 있는 부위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임신 중이신 분들은 지압을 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일부 지압점은 자궁수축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압할 때는 3초 누르고 1초 쉬는 리듬을 지키시고 양쪽 다리를 번갈아가며 해주세요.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그 효과를 온몸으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질문 5. 어린이, 임산부, 고령자도 사용할 수 있는 응급처치법인가요? 연령대별로 조금씩 다르게 접근해야 합니다. 어린이의 경우 성장기에는 다리 경련이 성인만큼 흔하지 않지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스트레칭과 마사지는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압할 때는 성인보다 훨씬 약한 압력으로 해주시고 아이가 아파한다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온찜질도 화상 위험이 있으니 온도를 낮춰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임산부의 경우 임신 중에는 호르몬 변화와 체중 증가 등으로 다리 경련이 매우 자주 발생합니다. 기본적인 스트레칭과 마사지는 안전하지만 강한 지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복부에 압력이 가해질 수 있는 자세는 피하고 옆으로 누워서 스트레칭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지압점 중에서도 자궁수축을 유발할 수 있는 부위가 있으니 임산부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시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령자의 경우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응급처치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관절이 경직되어 있을 수 있으니 스트레칭할 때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부드럽게 해주세요. 지압도 효과적이지만 피부가 약할 수 있으니 너무 세게 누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모든 연령대에서 공통적으로 중요한 것은 증상이 심하거나 자주 반복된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는 것입니다. 특히 어린이나 임산부에게 지속적인 다리 경련이 발생한다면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야간 다리 경련에 대한 모든 것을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45년간 응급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가장 안타깝게 느낀 점은 다리에 쥐가 나는 것을 너무나 가볍게 여기시는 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력히 강조합니다. 야간 다리 경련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 몸이 보내는 심각한 질환의 첫 신호일 수 있고 자칫 생명을 위협하는 위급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경련이 점점 더 심해지거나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다른 위험 신호와 함께 나타난다면 주저하지 말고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너무 큰 불안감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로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3초 마법 지압법, 승산혈을 3초간 누르고 1초 쉬는 것을 5회 반복하는 것, 기억하시죠? 이 방법으로 급성 통증을 빠르게 잠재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6가지 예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밤을 괴롭히던 야간 다리 경련의 80% 이상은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간곡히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소해 보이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놀랍도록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밤부터라도 올바른 수면 자세를 유지하시고 잠자리에 들기 전 간단한 스트레칭을 꼭 해보세요. 그리고 승산혈 지압법도 잊지 말고 꾸준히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성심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영상을 사랑하는 가족들, 특히 고생하시는 부모님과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밤마다 다리 경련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이 작은 정보가 누군가의 건강을, 아니, 어쩌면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구독, 알림을 설정해 주시면 앞으로도 새롭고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평온한 밤, 그리고 깊은 잠자리를 위해 응급의학과 전문의 박재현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